어. 요시!
Yoshi and Mario, two best friends forever.
어.
He tells me where to go, Yoshi and Mario.
아우, 에.
Apples colored red, they're my favorite flavor.
아우, 아우.
You don't have to punch my head, please stop punching my head.
에!
I can jump so far, this bit looks real big.
점프. 점프.
Wait, where's it going?
점프. 요시!
He just jumped off.
엉엉. 이.
Turns out that Mario is an asshole.
바보, 바보. 요시의 기억. 마리오. 콩나열차. 마리오. 아까 그 요시 영상 봤지, 마리오? 나 먼저 말할 거야. 콩캉 맛있어. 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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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 아까 그 마리오 그 영상 요시 노래 영상에 요시가 울었잖아, 마리오 복수하려고. 그래서 요시의 복수를 만들 거다, 마리오. 죽어라, 뚝딱. 요시! 흐흐, 내가 또 복수했지. 그럼 내가 만들어 오겠다. 다 만들어 왔다, 마리오. 이제 변신. 어, 요시가 떨어졌네. 하하하. 난 요시 영리해. 아, 뭐 하는 거야? 흠. 점프. 어, 사과다. 아! 암? 암? 아, 왜 자꾸 때려? 점프. 흠. 점프. 흠. 점프. 요시! 하하하! 히히. 일 년 후 마리오는 점프를 아주 높게 할 수 있었는데. 점프.
점프. 마리오. 응. 히히, 또 요시를 죽여야지. 점프. 요시, 이번엔 내가 못 쏠 거야. 아, 마리오는. 아, 무슨 복수를 해. 아우. 친하게 지내자구. 아, 왜 복수를 한담? 아음, 꿀꺽. 아음, 꿀꺽. 흠. 마지막 한 마리도 아음, 꿀꺽. 마리오. 요시가 한 마리 더 있지? 우와! 히히, 내가 절벽을 높게 쌓았지, 메롱. 이제 날 죽을 일이 없다. 우와, 어떡해, 가. 흐흐, 마지막으로 내가 널 먹어주마. 메로. 아, 냠냠냠냠냠냠냠. 마리오, 마리오, 뭐야? 우와! 으, 그렇다면 난 아직 죽은 게 아니라, 아, 피가 난 거다. 이, 그렇다면 내가 복수를 해주마. 나와라, 문! 마리오, 문이 나왔네. 이 문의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 흠. 요시야, 네가 십오 분으로 들어와봐. 점프. 알았다, 요시. 흐흐, 들어가야지. 뀨뀨뀨. 마리오, 뭐야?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요시, 안전하다. 들어와봐. 음, 나 간다. 우와! <laughs> 내가 함정을 파놨지. 문아 계속 생겨라! 그 다음에 개굴. 우와, 또 소리꿍에 갇힌다. 우와! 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소리꿍에 갇힌다. 우와, 시끄럽다 마리오. 우와! 야씨, 메롱! 으, 다신 복수 안 할 거다. 몇 년 뒤. 흠, 이제 복수 안 해야 되겠다 마리오.
Yoshi and Mario, two best friends forever.
히히히히. 속는 거 아니?
Tells me where to go, Yoshi and Mario.
어? 엄
Apples colored red, they're my
아, 역시, 아, 아, 왜 자꾸 때려? 예!
I can jump so far, this bit looks real big.
점프.
Wait, where you going?
우와, 또 복수한다! 복수 안 하기로 했잖아! 이
Turns out that Mario is an asshole.
메롱! 어, 요시의 기억! 꽥. 우와! 이제 진짜 복수 안 할게! 아, 요시, 나 안 속는다. 우와! 어, 안 죽었다, 꽥! 히히. 난 마리오가 싫어졌어. 히히히, 난 마리오가 싫어졌다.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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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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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요시가 싫어!